돌려달라고? 야, 우리가 벌써 다 먹었는데 뭘 어떻게 돌려줘?
이러시면 제가 배상해야 해요. 5만 원이나 되는데.
네가 잘못 배달해놓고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?
빨리 좀 나가주실래요? 냄새나서 못 살겠네.
이때 배달원한테 전화가 오고
네, 어머니 걱정 마세요. 아버지 수술비 얼른 마련해서 보내드릴게요.
직원은 전화 중인 배달원에게 쫓아와서
저기, 너무 시끄러운데 남의 회사에서 통화하지 말고 좀 나가줄래요?
어이, 젊은 친구. 방금 일을 다 지켜봤어. 나 여기 회사 대표인데 올라가서 같이 얘기 좀 할까? 매니저 자네들도 당장 내 방으로 올라와?
화들짝 놀라서 쫓아가는 직원들.
사장님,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이미 배달 실수를 해서 저희가 점심을 못 먹었어요.
거짓말 좀 그만해. 내가 처음부터 다 지켜봤어. 니들은 잠깐 기다려. 젊은 친구, 집안 사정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버지가 위암 수술을 받으셔야 하고 어머니는 관절염으로 일을 못 하셔서 제가 학비랑 병원비를 벌고 있어요.
어린 나이에 정말 기특하다. 이렇게 추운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느라 많이 춥겠네. 이거 입어.
감사합니다.
우리 회사 매니저 자리가 공석이 될 예정인데 관심 있나?
정말요, 사장님?
물론이지.
사장님, 제가 매니저인데요.
좀 있으면 너는 곧 잘릴 예정이니까. 남의 실수를 감싸주지는 못할 망정. 이기적이고 인성도 없고 상식도 없고 말이지. 이런 인간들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. 당장 총무부 가서 퇴직금이랑 정산하고 꺼져.
사장님, 저희도 입에 풀칠해야죠.
네 입에 풀칠이 그렇게 중하니? 이 친구는 아픈 부모 때문에 혼자 돈 벌러 나왔어. 뭐 느껴지는 거 없니?
사장님 죄송해요. 저 때문에.
자네가 왜 미안해? 오히려 고맙지. 네가 아니었으면 우리 회사에 이런 해충들이 있는 줄 몰랐을 거야. 내일부터 출근해. 숙식 모두 회사에서 해결 가능해.
정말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어려운 시기를 버텨낸 착한 청년에게 찾아온 행운. 여러분도 힘든 일이 있을 때 포기하지 마세요. 선한 마음으로 살다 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깁니다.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